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빛나 빛나 금빛나.
네, 채리나 인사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여기서 보니까 너무도 다들 아름답죠?
네.
네, 역시 여자는 꾸며야 돼요.
그렇죠.
네, 꽃도 꾸며야 되듯이. 네, 꽃도 꾸며야 아름답게 꽃을 피우고 또 여자들도 또 아름답게 꾸며야 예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네, 또 날씨까지 또 오늘도 봄 날씨처럼 또 포근해요.
너무 따뜻해요, 오늘 날씨가.
네, 네. 아주 목소리들이 잘 풀리실 것 같아요. 그죠?
네, 그래요. 맞아요.
네네네. 오늘 그럼 또 스타트를 또 끊어봐야 되겠죠? 어느 분을 먼저 스타트를 끊어볼까요?
네, 오늘 유튜브 너무 멋지게 오늘 한번 우리 열정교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로 모시는 우리
네. 문옥선 가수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강화가 좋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만이산 정기 어린 내 고향 강화도 해풍에 오염시켜 해맑은 강화도 청정지역 농산물 건강이 넘치네. 철종이 놀던 곳 역사가 있는 곳 곳곳마다 문화재일세. 인삼약속 선물은 허물 어떠신가. 얼쑤 좋아 절수 좋다 강화도 좋으시고.
고려산 진달래 곱게도 필 때면 동서남북 방방곡곡 모여드는 사람들 강화도 돌아보니 새록새록 강탄사 남단에 남단에 광대한 갯벌은 세계적 명소일세. 바다 위에 숭어 뛸 때 어부 얼굴 환하구나. 얼쑤 좋아 철수 좋아 강화도 좋을시고.